시작, 시작. 그냥 시작하면 돼. 괜히 막 알고 싶지도 않은데 열정적으로 <laughs> 얘기한 게 아닌가 싶어서 또 그러면. 그렇지. 그냥 서로 힘 빼고 자기 거 하세요.
어, 그냥 그렇지. 그냥 그렇지. 그냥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계속.
그러면 가드 더 튼튼해지고 더 좋아진다. 타이밍 더 보이고.
응.
배 때리러 가, 주환이는. 배 치는 거 연습해. 그렇지. 그냥 가.
그렇지.
어차피 날라올 거야.
중심 잡아놓고 때리고.
그냥 가서 쳐. 펀치 치고 있을 때 배를 쳐.
응. 나온다 생각하고 그냥 쳐. <laughs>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응. 힘 빼고 힘이 좀 어깨에 힘 많이 들어갔다.
쳐, 주환아. 그때 배 쳐.
응. 같이 그때 쳐야지.
그때 쳐.
그때 쳐야지.
그래, 배 쳐. 그냥 바디 쳐.
응. 오든 말든 그냥 쳐.
머리 만들었다. 머리부터 가, 주환아. 머리부터. 그렇지. 머리부터 가. 배 치고 갈 때.
다 받으면 안 되고 하나 둘 하면 바로 들어가야지.
오, 그래.
그렇지. 그냥 계속 계속 들어가.
치고 가. 맞아도 쳐.
그냥 들어가.
그냥 해야지. 오, 좋다.
맞을 때 쳐. <laughs> 그렇지. 맞을 때 쳐. 어.
코피나요? 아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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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 괜찮아.
콧물.
나도 코피 잘 나. 그래, 그 느낌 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뭔가 흐르는 느낌 있잖아.
어.
턱 더 당겨, 둘 다 턱 더 당겨.
나도 비염 있어서 한 번씩 그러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
막았어, 막았어.
자, 이제 안 쓰러진다 그래도.
걸렸어, 걸렸어.
아, 이제 안 쓰러진다. 버텼어, 버텼어.
걸렸어, 걸렸잖아. 팔에 걸렸잖아.
어.
집중해, 집중해.
음.
인사만 하면 돼. 팔꿈치 대고 있다가. 그렇지, 그렇지. 힘 빼, 힘 빼, 민혁아.
그렇지. 힘 빼고 가볍게 툭툭툭 계속. 그렇지.
그렇지. 봐라, 맞다 보면 타이밍이 나온다니까. 자기 거 해.
네, 맞아.
주환아, 밀리면 안 돼.
그렇지. 밀리면 안 돼.
아, 손 잘한다.
밀었으면 바로 때려야지. 그렇지. 그래, 바로 때려야지.
오이, 좋다. 가드, 가드, 가드. 또 손 헐렁하게 있다.
그렇지.
그렇지. 끝나고 나면 계속 가드. 아, 그립이 얼마나 좋노? 훨씬 낫네.
오, 그렇지. 와우, 막았어.
가, 쳐.
그렇지.
치고 가.
오, 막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 치고 가야지.
좋다. 그렇지.
오이.
오, Good, good.
와.
와.